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범죄자가 분실한 휴대전화에서 확보한 마약 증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증거 능력이 없기 때문에 비록 자백했더라도 무죄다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A씨와 B씨가 마약을 매매하기로, 매수하기로 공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A씨는 이 B씨 부탁을 받고 합성 대마를 건네줬습니다. 이후 A씨는 택시에서 자신의 휴대전화를 분실했습니다. 그래서 택시기사가 이 휴대전화를 경찰에 유실물로 제출을 했습니다. 경찰은 이 휴대전화를 주인에게 찾아주기 위해서 휴대전화의 전자정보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마약을 매매했다는 증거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휴대전화에는 A씨와 B씨의 카카오톡, 텔레그램 대화, 사진, 동영상 같은 마약 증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 A씨에게 알리지 않고 몰래 마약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대화 내용을 복제하고 출력하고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즉 압수수색을 한 거죠. 이후에 수사가 진행되자 A씨와 B씨는 수사기관 및 법원에 자백하는 진술을 했습니다. 즉 수사 단계에서도 자백을 했고 그 형사 재판 단계에서도 자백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예상을 뒤집고 일 심에서는 무죄를 선고했고 이 심에서는 유죄로 판결을 뒤집었는데 대법원은 또다시 판결을 뒤집어서 무죄를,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우선 일 심은 휴대전화 압수수색 과정에 피의자의 참여권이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일 차 증거, 즉 휴대전화 내에 있던 전자정보, 대화 내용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이것들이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찰은 이 휴대전화의 주인인 A씨에게 알리지 않고 임의대로 증거를 추출했죠. 즉 참여권이 보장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 심이 보기에는 이렇게 확보한 일 차적 증거는 모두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 증거가 있겠죠. 피의자의 진술, 그리고 공범 B씨의 진술, 경찰의 수사보고서도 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피의자가 스스로 자신이 마약을 매매한 게 맞다라고 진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일 심은 이것 또한 모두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로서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위법하게 수집된 일 차 증거에 근거에서 확보한 이 차 증거이기 때문에 모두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봐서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이 심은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유죄로 판단을 했는데요. 우선 이 심이 보기에도 일 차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피의자의 참여권이 보장되지 않은 채로 임의대로 확보된 증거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기관 및 법정에서 한 피의자의 자백 진술은 증거 능력이 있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고 임의대로 임의성이 인정되는 증거라고 봤기 때문이죠. 하지만 대법원은 이 심이 잘못 판단했다고 하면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대법원은 이 이 차 증거, 즉 자백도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즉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이 형사재판에서 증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백만으로 유죄를 선고할 수 없습니다. 자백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필요하죠. 그래서 증거 능력을 상실하게 되면 그것을 유죄의 증거로 사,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법원은 무죄를 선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은 이 자백 또한 위법한 일 차 증거를 제시받으면서 한 자백이기 때문에 임의대로 한 자백으로 볼 수 없다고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차 증거가 위법하게 수집됐기 때문에 이 차 증거, 즉 자백도 모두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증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죄 취지로 판단을 한 사건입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